안녕하십니까. 눈성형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는 이희문 성형외과 TV 이희문입니다. 이희문 성형외과 TV는 그 어디서도 보기 힘들 만큼의 다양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속 시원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분은 쌍꺼풀 재수술을 상담받기 위해서 저를 찾아오신 분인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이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아마 속이 시원해지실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수술을 받았는데 눈이 아주 답답하게 나온 겁니다. 자신의 원래 눈보다 더 작아진 거죠. 보면은 눈이 이렇게 삼각형이면서 눈 앞쪽이 아웃라인으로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신 분들이 좀 물론 좀 심한 경우지만 상당히 많습니다. 살짝만 예를 들자면 이게 속눈썹 모양이라 그러면 이 정도만 휘면 잘 모르는데 이렇게 많이 휜다면 지금 이분처럼 삼각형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원래 눈은 이렇게 둥글게 있어야죠. 둥글게 있어야 되는데 눈이 이렇게 휘는 것입니다. 휘면서 좁아지고 삼각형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속눈썹의 모양입니다. 속눈썹의 모양이 실제 자기의 눈입니다. 지금 속눈썹이 삼각형으로 꺾여 있죠. 그리고 아웃라인으로 빠져 있습니다. 자, 과연 진단부터가 중요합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심지어 본인이 오셔서 눈이 답답해지긴 했는데 왜 그렇게 된지를 잘 설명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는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볼 수 있는 것만 봅니다. 사람 눈이 삼각형으로 꺾이리라는 예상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삼각형이 되어도 내 눈이 삼각형이 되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자, 결론은 중요한 거는 속눈썹 위에 있는 검판이 휘었기 때문에 그걸 이렇게 둥글게 다시 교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둥근 눈으로 교정을 해서 좌우로 길고 둥근 눈, 눈동자가 충분히 보이는 정상적인 눈, 그리고 눈 앞쪽이 아웃라인이 아니라 약간 인아웃라인으로 시작하는 눈으로 교정한 사례를 보셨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말 난해한 쌍꺼풀 재수술을 속 시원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